그냥 버틸 때랑 확실히 달라요. 마셔봐서 알아요. 링티.
자, 정원인데요.
그대로 왼발 골! 어정원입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득점이 나옵니다. 뒤에서 출발했던 것 같은데 어느덧 저 위치까지 가서
자, 반대편에는 오늘 이호재 오른팔에는 이태석이 있었고 왼팔 어정원이 깊은 공간 침투를 만들어내면서 올 시즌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예. 네.
측면으로 보내놓고요.
아하.
최규현이 들어가면서 중원, 오!
자, 들어왔어요.
자!
또 들어갑니다. 들어.
조르지의 크로스를 받아서 지금 바로 교체해서 들어간 김인성인데요.
와. 김인성.
김인성이 스텝 밟으면서 잘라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이야, 이거는 김인성 선수를 놓쳤다고 봐야 될까요?
아, 이거는 김인성에 대한 수비 경계가 너무 헐거웠다.
와.
이번엔 최준. 최준 크로스가 굴절 반대편 골!
아, 깊은데요. 저 들어갔어요. 루카스 실바.
전반전 막바지 루카스가 골을 터뜨립니다.
자, 킥의 궤적 보세요. 깊게 들어가거든요. 자, 반대쪽 far post에 루카스 실바는 사실상 맨투맨이 강력하게 붙지 않은 상태에서 내려 찍을 수 있었고요. 자, 안준수 선수가 손을 갖다 대봤지만 이미 원바운드 돼서 튀겨 올랐었던 볼 세이브하기 쉽지 않았습니다.
야잔. 네, 야잔이 막았습니다. 오, 저 뺏겼어요, 뺏겼어요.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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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 찬스, 들어갔어요.
어, 골키퍼 넘어집니다. 슈팅 골!
안데르손.
안데르손의 동점골. 에프씨 서울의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야잔이 볼을 빼줬었고, 자, 너무 오래 걸렸어요. 지금 안데르손도 있었고 옆쪽에서 상대가 지금 쇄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강현무 선수가 여기서 너무 여유를 부렸죠. 저 지금 옆에서 오는 거 못 봐요. 자, 여기서 이 상황에서도 안데르손은 한번 접어대면서 아주 여유롭게 상대를 벗겨냈었고요. 자, 이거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강현무 선수가 이런 실수를 좀처럼 하지 않는 선수인데, 자, 이 상황에서는 자, 강현무 선수의 표정을 보더라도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오른쪽 라인 따라 끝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크로스 연결 길목에 끊겨버립니다.
네.
자, 그리고 라마스의 연결이 선수 엉켜 넘어졌고, 오, 자, 페널티킥을 선언했습니다.
오, 저, 오, 피케를 찍었어요. 자, 주민규.
자, 주민규 성공합니다.
자, 주민규, 골!
주민규의 골로 일 대 영 선제골을 기록하는 대전입니다.
네, 주민규 선수가 굉장히 침착하게 타이밍 자체를 늦춰내면서, 네, 박만호 골키퍼의 오른쪽에 가볍게 인사이드로 성공시키면서 주민규 선수가 이렇게 되면 올 시즌 아홉 번째 득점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프라인에서 찍어 넘겨줬던 오재석의 연결 뒤로 살짝 내줬어요.
어, 연결됐어요.
최건주, 최건주
자, 최건주!
최건주! 최건주의 원더골, 최건주의 골로 이 대 영 대전이 앞서 나갑니다.
예, 프리킥에서 빠르게 연결이 됐고 켈빈 선수가 힐킥으로 내준 볼, 최건주 선수가 기가 막힌 왼발 감아차는 슈팅으로 추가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최건주의 시즌 세 번째 골, 오늘 경기 팀의 두 번째 골로서 이 대 영 추가골을 기록한 최건주입니다.
예, 와.
자, 김창훈 올려줬고 헤더 골!
나이스!
만회골을 기록합니다. 만회골을 기록하면서 추격을 시작하는 대구입니다.
네, 날카로운 코너킥이 자리 잡던 김현준의 머리에 연결이 됐고요.
네.
야, 김현준 선수가 오로 머리로서 가볍게 가지면서 추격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김현준의 K리그 데뷔골이 오늘 경기 나오게 됐고요.
예.
루즈볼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느냐가 경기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좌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이동경 쪽으로 투입이 됐어요.
저 이동경 쪽이에요. 이동경 쪽이에요.
이동경 쪽으로 슛!
저
골!
이동경!
이동경이 한 번의 찬스를 놓치지 않는 골을 터뜨려줍니다.
자, 뒷공간 파고 들어가면서 왼발 타이밍 걸리니까 여지 없습니다.
일 대 영 스코어 만드는 김천.
자, 지금 이 수비수들과 라인을 같이 따라오면서 정말 절묘하게 라인을 무너뜨렸고요. 그리고 보세요. 볼 터치하면은 수비수가 붙을 것을 알기 때문에 바운드 타이밍을 본인이 속도 조절하면서 맞춰요. 이게 감각입니다.
네, 슈팅까지
나 타이밍 맞춰서 천하의 조현우도 어쩔 수 없는 이동경의 슈팅이었습니다.
한 번의 연결, 머리 닿지 않았어요.
어, 좋은 크로스인데요. 아.
머리 닿지 않았습니다. 이동경이 왼발로 올리고 또 한 번 흐르는 공 슛!
박수일!
골!
박수일!
추가골 터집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와! 전역 이전에 이 군생활하면서의 목표는 꼭 김천 팬들에게 한 골 선물하고 전역하고 싶다라고 했던 박수일이 김천의 유니폼을 입고 마지막 경기에서 본인의 첫 골을 신고합니다.
네. 아, 박수일 선수가 시즌 열다섯 번째 경기에서 첫 골을 기어코 넣으면서 유월 전역을 앞두고 기억을 남깁니다.
네, 병장 박수일 드디어 김천에서의 첫 골 오늘 신고하네요.
앞쪽으로 라카바가 일단 한번 아, 넘어졌는데 그대로 경기는 진행이 됩니다. 네.
저 비디오 판독을 하네요. 그 전 과정에서 라카바가 넘어졌던 위치에 대한 사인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일단 접촉은 있었어요. 조현택과 라카바 선수의 발끼리의 접촉은 있었습니다. 자, 찍었어요.
아, 피케이를 이동준 심판이 주심이 선언을 했습니다.
네, 찍었습니다. 네,
에릭 선수가 도움닫기 슛골!
저 들어갑니다.
만회골! 얻어내는 울산!
현재까지 후반전 경기 흐름 자체는 좀 어려움이 있었고 답답함이 있었지만 이 행운이 조금 따랐던 페널티 이후에는 분위기를 또 바꿔야 하는 울산이에요.
에릭 선수가 침착하게 피케이를 성공시키면서 시즌 육 호 골 넣는 에릭이고요. 그리고 보야니치, 엄원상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에릭! 에릭!
에릭 오늘 멀티골 멀티골
에릭! 와, 지금의 헤더는 완벽했습니다.
이 대 동점. 에릭이 아, 바람처럼 달려들어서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엄원상 선수가 이 크로스 한 방 시원하게 해줬고요.
아, 시즌 육 호 골 칠 호 골을 오늘 경기에서 쏟아붓습니다.
네.
앞에서부터 차단, 그리고 왼쪽 열렸고 골키퍼는 나와 있습니다.
저 이거 잘 열었어요. 잘 열었어요.
자, 여기서 가운데로 연결, 그대로 흘려준 엄원상 역전!
엄원상! 경기를 경기를 뒤집습니다.
기가 막힌 골이 나왔습니다. 아!
와!
울산이 기가 막힌 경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올 시즌 리그 첫 골 엄원상도 이런 멋진 역전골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와! 박민서, 박수일이 따라왔지만 침착하게 얼리 크로스 형태 허율에 흘려주는 패스. 이건 패스는 아니었지만 패스였어요.
그렇죠.
그리고 엄원상도 침착하게 왼발 감아차기로 구석 상단을 꽂아버립니다.
울산 다운, 그리고 엄원상 다운, 그런 골이 터졌습니다.
후반전도 전반전과 똑같이 추가 시간 칠 분이 주어진 상황입니다. 박스 안에서 강원. 그러나 주세종이 헤이스에게 연결, 헤이스가 뒷발로 처리를 하고 방향을 밖으로 했습니다만 그대로 터치라인 벗어납니다.
김종현 주심은 네요.
아, 보러 갑니다.
지금 보고 있고요.
아, 지금 조성권 선수의 팔꿈치 바깥쪽에 공이 맞는 듯한 모습이 있고요.
네.
온필드 리뷰를 마친 김종혁 주심 네모를 그린 후에 페널티킥을 선언합니다. 김동현, 김동현 골! Last minute 강원에게 찾아온 페널티킥을 놓치지 않는 캡틴 김동현입니다. 오랜만에 선발 출전, 오늘 중원에서 또 수비 상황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많이 했던 김동현이 마지막 순간에 팀에게 승점 삼 점을 안길 수도 있는 결정적인 페널티킥까지 성공시킵니다.
뛰는 게 달라요. 운동 갈 때 꼭 챙기세요. 마셔봐서 압니다. 링티.